이게 불에 놓기 전에 식용유하고 참기름을 좀 이렇게 코팅을 입혀줘. 이렇게 입혀주면요, 이게 오래 먹어도 누글거리지 않고 오래 보관할 수가 있어요. 않고 하면은 보관이니까, 그러니까 미리 후라이팬을 이렇게 뜨겁게 달고서면 이 오징어는 빨리 타버리는 게, 이렇게 미리 코팅을 해서 후라이팬을 중간불로 해서 약간 이렇게 해주면 오래 보관을 해도 좋고 맛도 더 있어요. 이렇게 뭐 빨리 안 타고, 이게 뜨거운 후라이팬 뜨겁게 하면 금방 노란이 타버려. 이게 잘 타는 거예요. 이게 안 타게끔 이렇게 미리 기름을 살짝 코팅을 입혀서 이렇게 마늘을 좀 볶아봅시다. 마늘 좀 익어야만이 졸여놓을 때 마늘이 쫄깃쫄깃하니 식감도 좋고 맛도 있고 좋아요. 이렇게 마늘이 투명해지도록 볶아요. 이렇게 마늘이 좀 색깔이 다 조금 투명하게, 하얀 것보다 이렇게 빨간 투명. 이렇게 하면 잠시 불을 끄고 양념장을 만들어야 돼. 설탕 2스푼, 큰 스푼으로 2스푼, 2스푼 하고요. 간장 3스푼 들어가네요. 고추장 이렇게 해서 섞어줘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반절 50리터만 하세요. 자, 왜 그러냐면 이걸 졸여야 하니까 물이 들어가지, 졸이지 않으면 무치면 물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저놈을 이 양념에다만 무치려면은 물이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건 이제 나는 간장을 다갈다갈 졸이려고 물을 넣는 거예요. 고춧가루. 보기도 좋은 떡이 보기도 좋다고 색깔을 좀 예쁘게 넣으려면 한 스푼 정도. 끓을 때 이걸 이제 부숴갖고 끓여요.
이렇게 안 끓이면 그냥 물 안 붓고 그냥 바로 무쳐도 맛은 있어요. 근데 나는 이제 좀 저장력 이렇게 떨어지지, 그렇게 하면. 이렇게
30초?
30초. 이게 졸이는 강도에 따라 딱딱하고 안 딱딱하고, 좀 덜 졸이면 안 딱딱하고, 좀 딱딱한 거 좋다 하면 좀 더 졸이면 돼.
아, 그래?
이건 다 된 거예요.
음.
이게 그냥 통깨만 넣으면 돼. 됐어요. 끝났어요.